어. 매일 환각이 시달리고 있어. 보통의 경우에는 괜찮아. 다만 다음과 같은 환각은 주의해야 해. 일 번 사라지지 않거나, 이 번 날 쫓아오는 것. 주의 맞다면 기절해. 사라졌다면 안심이야. 아하. 누구세요? 방문자인가요? 아, 이게 약이구나. 아직 먹을 수 없음. 오케이. 어, 어, 어. 어, 뭐야? 아니, 아니 눈알 튀어나오시겠어. 어, 뭐야? 에? 바로 이렇게 이틀 차야? 어, 이상한 소리 들려, 이상한 소리 들려요! 어! 어, 어, 야, 야, 이거, 이거 약 먹어야 된다. 약 먹어야 된다, 이거. 약 먹어야 돼, 약 먹어야 돼. 어, 인형 내가 찾고 있어. 제발 여기에서 사라져줘. 아직 먹을 수 없다는데? 오, 여기도 열리는구나. 아, 그만 열려. 어, 여기도, 아, 아니구나. 어? 어? 아! 어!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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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환각이 사라지거나 원래대로 돌아오면 안전한 문을 열 것. 여 집안만 한정이야? 아니, 그딴 게 어딨어? 어, 뭐야? 어, 뭐야? 씨씨티비야? 어. 아, 제발. 어, 이거 그분인데? 약간! 으아! 아! 와, 누구세요? 어? 어! <laughs> 어! 아니, 아까 내 편 아니었어요? 아, 아무것도 없고요. 이렇게 확인했습니다. 아, 뭔가 머리 나올 것 같아. 씨. 어! 아니, 인어, 인어공주세요? 어떻게 오셨지? 여기 그럼 누구? 아! 아! 어! 아! 아! 와, 이거 상상 이상으로 무섭네. 어, 여기가 제일 무서워. 여기 열대가 제일 무서워. 나 확인 좀. 예? 어! 어! 아! 아! 잠깐만! 아! 아니, 이걸 왜 눌러?
어. 이거 환각이지? 응. 어? 어, 놀래라. 어. 빨리 빨리 먹어. 빨리 빨리 먹어. 아직 먹을 수 없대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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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나가는 거야? 안녕? 약 먹어야 돼, 약 먹어야 돼, 약 먹어야. 아! 이거 어떻게 도망가는데? 좀 기다려야 되나봐. 아! 어, 나 진짜 진심으로 소름 돋았어. 진짜 진심으로 소름 돋았어. 진짜 미쳤나봐. 저거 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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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도라이 같은 게. 아니, 삼 일차까지는 이제 쉬워. 그냥 간다고. 근데 여기서 넘어가질 못하... 하... 너무 가까이 가지 말 것? 아! 이 정도는 괜찮지 않아요? 안녕히 계세요. 아! 아! 휴. 아, 거저주는 거, 거저주는 거 진짜 너무 힘들다. 어우, 야, 눈 빠지시겠어. 어이씨, 왜 이렇게 화나셨어요? 아, 드디어 오 일차 갑니다. 야미. 삼 일 남았습니다. 삼 일. 어? 뭐야? 전기톱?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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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못 봤던 거야, 못 봤던 거야. 저건 환각이 맞아. 나이스! 금방 왔죠? 육 일차까지. 어? 이것도 환각이잖아. 왜 옆으로 고 계세요? 먹어, 약 먹어, 약 먹어. 가뿐하게, 너무나도 가뿐하게 칠 일차. 아, 칠 일차. 이제 얼마 안 남았다. 어? 숨어있으면 저절로 사라질 거래. 응, 알았어요. 이거 아니야? 어? 가셨나? 잠깐만, 갔으니까 열어도 되는 거잖아, 이거. 환각이 사라진 거니까. 그지? 오케이, 열어, 열어, 열어. 일단 확인 좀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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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래라, 아주머니! 어우, 죄송합니다. 어, 얼굴 보고 놀라면 안 되는데. 아유, 아이고, 이렇게 착하신 아주머니가. 감사합니다. 마지막 날. 디데이.
확인 좀. 확인 나왔습니다. 마지막 날이라서 좀 더 꼼꼼하게 체크하고 나갈게요. 제가 좀 있으면은 더 이상 약을 먹지 않아도 된대요. 그러니까 차라리 먹어 나와주세요. 마지막 와! 마지막으로 먹을게요! 와! 약을 왜 못 먹어? 빨리 오세요! 빨리 오세요! 어! 어, 왜 이렇게 느긋해? 나는 바빠 죽겠는데! 어, 뭐야? 어? 이상하게 조용하다. 평소에 들리던 소음이나 환청도 없다. 어! 치료됐나봐! 어? 열려있다. 거지 같은 곳. 나 간다! 아, 잠깐만. 무서워. 아, 왜, 왜, 왜 이런 식으로 불이 켜지는 거지? 어? 나가는 건가 보다. 오! 오! 와! 이거 환각은 아니겠지? 어! 어? 어? 아, 제발. 아파. 절대 벗어날 수 없어. 아, 이 의사! 탈출할 수...
밖으로 나오셨다고요?
어?
그럴 리가 없습니다. 혹시 증세가 더 심해지신 거 아닌가요? 약은 계속 드시고 계신 거죠?
아, 의사가 나 가둬놓고.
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. 곧 찾아뵙겠습니다.
에? <laughs> 머리가 너무 아프다. 둔기로 맞은 기억은 이렇게 생생한데 이마저도 환각인 걸까? 너 멍청아, 멍청이니? 누구한테 맞았잖아. 안 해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저는 더 이상 둔기 맞고 싶지 않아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감사합니다.